안녕하세요. 김준원입니다. 오늘은 히스토그램에서 가장 큰 직사각형이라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스토그램은 단위 너비의 막대기 여러 개가 붙어있는 도형입니다. 이런 히스토그램이 주어질 때 히스토그램 안에서 그릴 수 있는 가장 넓이가 큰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직사각형은 축과 평행해야 되고요. 축과 평행한 직사각형 중에서 가장 넓이가 큰 직사각형을 구해야 됩니다. 이 문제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직접 문제 설명을 보고 코드를 짜고 채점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을 해보시고요. 충분히 생각을 하셨다면 지금부터 이 문제를 풀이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간단한 몇 가지 관찰로요. 가장 넓이가 큰 직사각형은 밑면에 붙어 있어야겠죠. 밑면에 붙어 있지 않으면은 이 직사각형을 밑면까지 쭉 늘려주면은 더 넓이가 큰 직사각형이 되겠죠. 그러니 이 직사각형은 밑면이 존재할 거고요. 가능한 밑면은 이 밑면의 왼쪽 끝 인덱스 L과 밑면의 오른쪽 끝 인덱스 R로 이루어집니다. 모든 가능한 밑면 엘알 시도에서 엘알로 밑면을 고정시켜두고 최대한 올릴 수 있는 직사각형의 높이를 계산해서 계산된 넓이를 모두 다 고려를 해주면은 이 히스토그램에서 그릴 수 있는 가장 큰 직사각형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이때 엘알이 고정됐을 때 여기서 최대한 올릴 수 있는 직사각형의 높이는 에이치엘에서 에이치알까지 해서 최소값을 한 게 되겠죠. 여기까지는 굉장히 쉬운 풀이였어요. 물론 쉬운 풀이인 만큼 시간 복잡도도 굉장히 높아서 이 풀이로는 시간 안에 문제를 풀 수가 없겠죠. 이 n세제곱을 n제곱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꽤 간단해 보입니다. 엘알에 대한 이중 for문을 돌면서 각각의 엘알에 대해서 다시 안에서 for문을 돌아서 에이치엘에서 에이치알까지 최소값을 구하는 것은 R이 한 칸씩 옮겨가는데 이것은 연산량 낭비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 R이 한 칸씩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마다 이전에 계산했던 에이치엘부터 에이치알 빼기 일까지의 최소값을 재활용을 해주면 for문을 한 겹 벗겨낼 수가 있습니다. 즉 부분합을 구할 때하고 똑같이 R을 한 칸씩 옮겨가면서 부분 최소값을 갱신해서 문제를 n제곱에 풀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생각을 할 수 있고요. 하지만 이걸 생각하지 못했다고 해서 낙담하진 마세요. 이걸 생각하지 못한 건 두뇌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기술과 경험이 부족해서예요. 여기서 더 빠른 풀이를 생각해야지 문제를 풀 수 있는데요. 다행히도 더 빠른 풀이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직사각형의 높이를 고정시키는 풀이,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분할 정복을 이용한 풀이, 이렇게 세 가지 풀이가 존재합니다. 이 세 가지 모두 알아볼 가치가 있는 풀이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풀이를 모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풀이는 그런 발상에서 시작을 합니다. 높이가 최대인 사각형은 어디엔가 존재하겠죠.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할 뿐 어디엔가 넓이가 최대인 사각형은 존재할 거예요.
그러면 이 넓이가 최대인 사각형의 밑면도 가능한 n제곱개의 밑면 중 하나로 존재할 거고요. 이 밑면에서 히스토그램에 닿을 때까지 높이를 높이면은 이 사각형은 넓이가 최대인 직사각형이 되겠죠. 반대로 넓이가 최대인 직사각형은 어딘가에서 히스토그램의 윗면에도 닿죠. 그리고 이 가능한 히스토그램의 윗면은 n가지밖에 없으니까 히스토그램의 윗면에 닿은 직사각형의 위치를 고정해보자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까와 다른 예시 히스토그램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히스토그램에서요, 이 선을 직사각형의 윗면의 부분으로 가지는 최대 직사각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즉 그런 직사각형은 이 막대를 좌우로 쫙 늘린 그런 직사각형이 되겠죠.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 여기서 직사각형의 왼쪽 끝은 이 높이 i인 막대에서 왼쪽으로 쭉 뻗어나가서 높이가 hi보다 작은 첫 블록에 닿을 때까지 왼쪽으로 쭉 뻗게 될 거고요. 똑같이 오른쪽으로도 위치 i 오른쪽의 높이가 hi보다 작은 첫 블록에 닿을 때까지 이 직사각형이 오른쪽으로 쭉 뻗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위치를 left i라고 두겠습니다. 즉 위치 i 왼쪽의 높이가 hi보다 작은 첫 블록의 인덱스, 왼쪽을 일부터 세면요. 지금 이 i에 대해서 left i는 삼이 되겠죠. 그리고 똑같이 이 직사각형이 오른쪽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끝 위치, 즉 위치 i 오른쪽의 높이가 hi보다 작은 첫 블록의 위치를 right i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 i번째 막대의 윗면을 윗면으로 하는 직사각형의 최대 넓이는 right i 빼기 left i 빼기 일 곱하기 hi가 됩니다. 그리고 넓이가 최대인 직사각형은 어딘가에서 윗면 하나에는 닿을 테니까 각 윗면에 대해서 이 윗면에 닿는 최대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답은 각각의 윗면에 대해서 구한 최대 직사각형의 넓이 중 최대값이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는 left eye하고 right eye를 알면은 i번째 윗면에 닿는 최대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의 목표는 이 위치 i 왼쪽의 높이가 hi보다 작은 첫 블록의 위치와 위치 i 오른쪽의 높이가 hi보다 작은 첫 블록의 위치를 나타내는 두 개의 배열 left eye와 right eye를 꽉 채우는 것이 되겠습니다. 먼저 left eye를 구하는 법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 우리가 left eye를 구했다면은 같은 방법으로 방향만 바꾸어서 right eye를 구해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 우리는 지금은 위치 i 왼쪽에 있는 높이가 hi보다 작은 첫 블록의 위치를 구하는 방법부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i는 육에 대해서는요, i번 위치 막대에서 왼쪽으로 쭉 선을 그으면 삼 번 블록에 맞고 떨어지니까요. left i는 삼이 되고요. i가 팔일 때에는 일 번 블록 왼쪽의 왼쪽 끝에 있는 벽에 맞고 떨어지니까 left i는 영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이때 한 가지 관찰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왼쪽에서 차례대로 left 값을 계산해 줄 때 어떤 시점에서 앞으로 계산 결과로 나올 수 있는 left 값의 후보는 몇 개 안 된다는 거예요. 어리둥절 하시겠지만 지금 육 번 정점에서 left i를 계산하고 있죠. 그런데 이 육 번 이후의 점에서 이 왼쪽으로 쭉 뻗은 선이 이 모서리에 부딪힐 일이 있을까요? 없겠죠. 그러니 i 왼쪽에 있는 모서리들 중에서 앞으로 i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직선이 부딪힐 수 있는 벽은 이 벽하고요. 이렇게 두 개의 벽만이 i 오른쪽에서 부딪힐 수 있는 벽의 후보가 됩니다. 나머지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벽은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왼쪽으로 쭉 갔을 때 부딪힐 일이 없어요. 이걸 다시 보면요. 우리가 이 꺾은 선으로 된 체인만 관리를 해주면 체인 안에 속하는 벽에만 부딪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체인을 이루는 벽은 left i하고 left left i하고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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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이런 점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체인은 스택을 이용해서 관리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 한번 직접 예시를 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i를 왼쪽 끝부터 오른쪽 끝까지 차례대로 돌면서 이 계단 형태의 체인을 관리를 해줄 건데요. 제일 먼저 i가 첫 번째 윗면에 있을 때에는 이렇게 체인이 왼쪽 끝에 있는 하나의 벽으로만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 다음 i가 이일 때는요. left i는 일이 되겠죠. 그리고 이 체인에 하나의 꺾은 선이 추가돼서요. 이제 체인은 두 개의 기역 형태의 꺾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이제 i가 삼이 됐을 때는 앞에 있는 두 개의 꺾은 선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 대신 왼쪽 끝에 있는 벽 하나만은 남고 이 왼쪽 끝에 있는 벽의 위치가 left 삼이 되겠죠. 그리고 사 번 윗면의 높이는 삼 번 윗면의 높이보다 높으니까요. left 사는 삼이 되고요. 체인에 하나의 꺾은 선이 추가가 되게 되겠죠. 그리고 오 번 윗면을 봐도요. 오 번 윗면이 사 번 윗면보다 높기 때문에 left 오는 사가 되고 이 계단 형태의 체인에 하나가 추가가 되게 되죠. 그런데요. 육 번 윗면을 보게 되면요. 이 육 번 윗면은 사 번 윗면과 오 번 윗면보다 낮으니까요. 이 사 번 윗면과 오 번 윗면은 체인에서 빠지게 되고 육 번 윗면이 대신 이 체인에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left 육은 이 스택에서 오 번 위치와 사 번 위치를 빼고 나서 이제 스택의 top에 있는 삼 번 위치가 될 거고요. 칠 번 윗면은 육 번 윗면보다 높으니까요. 그대로 left 칠은 육이 되고 스택에 하나의 체인이 추가가 되게 되겠죠. 이제 i가 팔이 됐을 때 팔 번 윗면의 높이는 지금 스택에 있는 어떤 윗면의 높이보다도 낮아요. 그러니 스택에서 모든 체인을 다 빼주게 되고요. left 팔은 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겠죠. i가 구가 되면 아까하고 똑같이 스택에 체인 하나가 추가가 되게 되고요. i가 십으로 바뀌면 아까 넣었던 i가 구일 때의 체인을 빼고 i가 십일 때의 체인을 스택에 넣어주면은 left 십까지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제 약간의 느낌은 오시나요? 이렇게 스택에 매번 원소를 넣는데 자기보다 큰 원소를 다 빼주고 나서야 그 원소를 넣는 형태로 스택이 유지가 되게 되죠. 의사 코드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먼저 빈 스택을 하나 선언을 해주고요. i를 일부터 n까지 돌면서 스택에 있는 hi 이상의 원소들을 모두 빼고 스택에 hi를 집어넣게 되죠. 이때 스택의 제일 위에 있는 높이에 해당하는 인덱스가 left i가 되겠죠. 스택 안에 있는 원소는 항상 증가하는 순서가 되고요. 이렇게 증가하는 순서로 수들이 위치해 있는 스택을 유지해 나가면 우리는 체인을 유지하고 다니는 거나 다를 게 없게 되겠죠. 이렇게 스택을 이용해서 for문 한 번만에 left i들을 모두 다 구해줄 수가 있고요. 이걸 히스토그램을 뒤집어서 한 번 더 반복을 해주면은 right i들을 모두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니 이제는 이 right i 빼기 left i 빼기 일 곱하기 hi를 모든 i에 대해서 구해서 이들이 최대값을 해주면은 전체 문제에 대한 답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풀이 시간 복잡도는 무려 order of n에 돌아가게 되고요. 풀이 이, 풀이 삼보다도 빠른 시간 복잡도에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부의 원소가 오름차순이 되도록 이렇게 스택을 유지해 나가는 방법을 모노톤 스택이라고도 부르고요. 이렇게 모노톤한 스택을 유지해 나가는 방법 또는 더 응용해서는 모노톤한 deck을 유지해 나가는 방법은 문제풀이를 할 때 간혹 쓰이게 되니까 이렇게 모노톤 스택을 이용한 히스토그램에서 가장 큰 직사각형 문제의 풀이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렇게 스택을 생각하지 않고도 문제에 접근할 수가 있는데요. 나머지 두 개의 방법은 모두 분할 정복을 사용합니다. 이 문제의 두 번째 풀이는 일단 히스토그램을 절반으로 나누는 걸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히스토그램 안에서 그릴 수 있는 모든 직사각형은 아래 세 가지 중 하나가 되겠죠. 이 히스토그램의 왼쪽 절반에만 속하거나, 이 히스토그램의 오른쪽 절반에만 속하거나, 이 히스토그램의 양쪽에 걸치거나, 이 셋 중 하나가 되겠죠. 이때 이 일 번과 이 번에 해당하는 최대 직사각형의 넓이는 재귀적으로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재귀적으로 계산한다 라는 거의 의미는 여러분이 분할 정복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익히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양쪽 히스토그램에 걸쳐 있는 직사각형의 최대 넓이만 계산을 해주면은 모든 직사각형을 고려해 준 게 되겠죠. 이 양쪽 히스토그램에 걸쳐 있는 직사각형의 최대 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는 order of n 제곱 풀이에서 했던 생각까지는 그대로 끌고 갑니다. 최대 넓이인 직사각형은 밑면에 붙어 있게 될 거고요. 밑면이 정해지면 이 밑면에 있는 hi들이 최소값이 이 직사각형의 높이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 직사각형의 너비를 일부터 n까지 차례대로 늘려가면서 보겠습니다. 먼저 양쪽 히스토그램에 걸쳐있는 직사각형 중에서 너비가 일인 것은 이 직사각형과 이 직사각형으로 두 개가 있겠죠. 이 두 직사각형 중에서 우리는 더 높이가 높은 이 직사각형을 골라주는 게 이득이 되겠죠. 그 다음은 너비가 이인 직사각형 세 가지를 생각을 해볼 건데요.
너비가 이인 직사각형들은 이것과 이것과 이것이 있겠죠. 이 중에서는 이 직사각형이 가장 높이가 높고 따라서 넓이도 가장 큰 직사각형이 되겠죠. 이때 우리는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요. 너비가 이인 최대 직사각형의 밑면은 너비가 일인 최대 직사각형의 밑면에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한 칸을 늘린 거라는 겁니다. 똑같이 너비가 삼인 최대 직사각형은 너비가 이인 직사각형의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한 칸을 높인 게 됩니다. 이 성질이 왜 만족하게 되나는 꼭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고 납득이 되면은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중에서 어느 쪽으로 넘어가야 될까요? 왼쪽과 오른쪽 중 높이가 높은 방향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따라서 이 직사각형이 양쪽 히스토그램에 걸쳐있는 너비가 삼인 직사각형 중에서 가장 넓이가 큰 게 되고요. 여기서 너비가 사인 최대 직사각형을 계산해 주려고 하면 여기서 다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한 칸 넓혀주면 됩니다. 그 결과는 이렇게 될 거고요. 이것을 반복해주면은 일부터 n까지 각 너비에 대해서 양쪽 히스토그램에 있는 직사각형 중에서 이 너비를 가지는 가장 높은 직사각형을 구할 수가 있고요. 이걸 모든 너비에 대해서 반복을 해주면은 양쪽 히스토그램에 걸쳐있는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분할 정복 사고방식을 이용해서 왼쪽 절반에만 포함되는 직사각형과 오른쪽 절반에만 포함된 직사각형은 여기서 다시 절반을 쪼개고 절반을 쪼개고 그렇게 재귀적으로 계산을 해주면은 히스토그램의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방법에서 가운데 걸쳐있는 직사각형을 구하는 시간 복잡도는 order of n이 되니까요. 전체 시간 복잡도는 order of n log n이 되게 됩니다. 세 번째 풀이도 분할 정복을 이용하는데요. 이번에는 히스토그램에서 가장 높이가 낮은 막대를 하나 찾아서 그 막대를 기준으로 히스토그램을 절반으로 나누게 됩니다. 여기서 높이가 가장 작은 막대가 유일하지 않다면 아무거나 하나 잡아도 돼요. 이때 똑같이 히스토그램의 모든 직사각형은 아래 세 가지 중 하나에 속하게 됩니다. 이때 히스토그램의 양쪽 모두에 걸치는 직사각형은요, 무조건 가장 높이가 낮은 막대를 포함하게 되고, 그런 직사각형은 밑면이 전체인 것 하나만 삼 번에서 고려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가장 높이가 낮은 막대를 기준으로 히스토그램을 양쪽으로 나누고요. 이 일 번과 이 번 경우의 수는 아까하고 똑같이 분할 정복 사고방식을 이용해서 재귀적으로 처리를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요, 매번 가장 높이가 낮은 막대를 이 히스토그램을 모두 순회하면서 order of n에 찾게 되면은 quicksort하고 유사하게 최악의 경우에는 order of n 제곱의 시간 복잡도가 소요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 구간 트리라는 자료 구조를 이용해서 높이가 가장 낮은 막대를 찾는 작업을 order of log n 해줄 수가 있고요. 이 경우에는 시간 복잡도가 order of n log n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까지 히스토그램의 가장 큰 직사각형 문제를 푸는 세 가지 풀이를 알아봤고요. 그 중에서 내부 원소가 증가하는 스택을 이용한 첫 번째 풀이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히스토그램에서 가장 큰 직사각형 문제의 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